사진 출처, 평택시 제공. 평택시협의회가 올해 유월부터 진행한 이천이십사 년 학교폭력 및 생명존중 교육공연 프로젝트가 이달 육 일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 이번 교육공연은 청소년들에게 학교폭력의 심각성을 알리고 생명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뮤지컬 형식으로 진행돼 주목을 받았다. 청소년 대상 학교폭력 예방 십 년간 이어온 감동의 뮤지컬 프로젝트는 평택시협의회가 십 년째 꾸준히 이어온 사업으로 관내 초, 중, 고등학교를 방문해 학생들에게 생명 존중의 중요성을 알리고 학교 폭력을 예방하고자 기획되었다. 올해도 송현초등학교 유월 이십칠일, 평택중학교 칠월 십칠일, 모산초등학교 칠월 이십이일, 진위중학교 팔월 이십이일, 서탄초등학교 구월 육일 등 다섯 개 학교에서 총 천오백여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육공연이 진행되었다. 바르게살기운동 평택시협의회가 올해 유월부터 진행한 이천이십사 년 학교폭력 및 생명존중 교육공연 프로젝트가 이달 육 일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었다. 이번 교육공연은 청소년들에게 학교폭력의 심각성을 알리고 생명의 가치를 일깨워주는 뮤지컬 형식으로 진행돼 주목을 받았다. 이 프로젝트는 평택시협의회가 십 년째 꾸준히 이어온 사업으로 관내 초, 중, 고등학교를 방문해 학생들에게 생명 존중의 중요성을 알리고 학교 폭력을 예방하고자 기획되었다. 올해도 송현초등학교 유월 이십칠일, 평택중학교 칠월 십칠일, 모산초등학교 칠월 이십이일, 진위중학교 팔월 이십이일, 서탄초등학교 구월 육일 등 다섯 개 학교에서 총 천오백여 명의 학생들을 대상으로 교육공연이 진행되었다. 프로젝트 관계자는 이번 교육공연에 대해 최근 학교 폭력이 단순한 물리적 폭력을 넘어 사이버 공간에서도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다. 이러한 현실 속에서 뮤지컬을 통한 교육은 학생들이 폭력의 심각성을 몸소 느끼게 하며 이를 통해 학교 폭력에 대한 경각심을 높이고자 한다고 밝혔다. 또한 학생들이 이러한 교육을 통해 폭력 발생 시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도 배울 수 있어 긍정적인 효과를 기대한다고 덧붙였다. 학교폭력 예방 및 생명존중 뮤지컬 공연은 학생들에게 실제 사례를 바탕으로 한 역할극을 통해 생생한 경험을 전달하며 그들의 일상 속에서 쉽게 지나칠 수 있는 폭력 문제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다. 이는 단순한 관람을 넘어 학생들이 직접 고민하고 공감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함으로써 더욱 깊이 있는 교육 효과를 거두었다.
이번 바르게살기운동 평택시협의회 교육공연은 십 년간 지속된 사업으로 총 천오백여 명의 학생들에게 학교 폭력의 심각성을 알리며 생명의 소중함을 강조하였다. 특히 뮤지컬 형식의 교육은 학생들의 흥미를 끌면서도 현실적인 교훈을 전달해 폭력 예방에 큰 효과를 기대할 수 있다. 바르게살기운동 평택시협의회의 학교폭력 및 생명존중 교육공연은 학교폭력에 대한 인식 변화를 이끌어내고 학생들에게 폭력 대처법을 배우는 기회를 제공한 뜻깊은 활동이었다. 앞으로도 지속적인 교육활동을 통해 청소년들이 더욱 건강한 사회 구성원으로 성장할 수 있기를 기대한다.